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칠 장입니다. 오늘 팔월 칠일 요한계시록 칠 장을 읽는데 칠 장은 길지 않으므로 일 절부터 마지막 십칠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사백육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의 십사만 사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갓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레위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라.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요한계시록 칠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는 두루마리의 일곱 봉인에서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 봉인을 떼는 그 것을 통해서 그 봉인을 떼는 것을 통해 나타나는 여러 가지 재앙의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곱 가, 일곱째 인까지 한꺼번에 떼는 것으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여섯째 봉인까지 뗀, 떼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재앙들 사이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어떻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는지를 그 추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봉인을 떼는 내용들은 내일 읽게 되는 팔 장에서 나오고 칠 장에서는 그 여러 가지 재난과 환난과 심판 속에서도 택하신 백성들을 어떻게 지켜하고 보호하고 계시는지 추가된 말씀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말씀기 책자의 교환을 보시면 일곱 인들과 관계된 재난을 묘사하는 중에 삽입된 천상교회에 대한 묘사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 칠 장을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 내용이 어떠한 것인지 좀 한 절 한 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일 절을 보면 이 후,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그랬습니다. 땅에 네 모퉁이가 있다. 이것은 오늘날에 있어서는 뭐 이렇게 땅이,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네 모퉁이가 있는 거, 어디까지가 모퉁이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상징적으로 땅이 네모나다고 하면 우리가 보이는 것이 끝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네 모퉁이, 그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서여서 인도하고 있는 그 천사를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땅 네 모퉁이에 천사가 네 명 서 있는데 무엇을 하고 있는가? 땅의 사방에서 바람을 붙잡아서 바람으로 하여금 불지 못하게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바람, 바람, 바람만 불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그 네 천사가 이 땅에 있는 여러 가지 환난들을 붙잡고 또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지켜 보호하시는 네 명의 또 영적인 존재, 천사가 있는 그런 모습으로 상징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 보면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천사가 와서 해를 끼칠 수 있는 그런 여러 권세를 갖고 있는 그 천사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택하신 그 백성들에게 확실하게 인을 치고 확실하게 그들을 인도할 때까지 나무들을 또 바다나 땅이나 이렇게 해롭게 하지 말라, 해를 끼치지 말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천사가 인을 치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의 숫자는 얼마, 어떻게 되는가? 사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 절을 보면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이랬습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인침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아직 인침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재앙을 내리지 말라라는 그런 표현을 했고, 그 인침을 받는 숫자가 몇 명이냐라고 때는 십사만 사천 명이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만 사천 명이 왜 어떻게 나왔는가라고 했을 때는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나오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각 만 이천 명씩 해서 총 열두 지파이기 때문에 만 이천 곱하기 십이 해서 십사만 사천이 나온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혈육적 지파의 그 숫자가 택함을 받은 자, 하나님께 구원을 받을 자, 해를 받지 않을 자, 그가 각 지파에 만 이천 명씩 나오는 것인가? 이것을 실제 숫자로서 만 이천 명씩인가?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요한계시록에서 나와 있는 다양한 표현들은 상징을, 상징성을 가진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지파의 만 이천 명이라고 하는 것은 십이 곱하기 천인데 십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택하신 사, 수, 택하신 백성의 전체 수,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백성의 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구약에도 열두 지파가 있는 것처럼 신약에도 열두 사도가 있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사, 수, 백성의 완전 수를 십이라는 숫자로 계속적으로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아, 이 만 이천 명이라고 했을 때 실제 만 이천 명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백성의 전체 수이고 십에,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 해서 음, 천이 되는 것과 같이 그 십이라는 숫자가 가득 찬 수인데 가득 찬 수가 세 번씩이나 곱해졌다라는 것을 통하여서 그 택하신 백성의 완전한 그 수를 뜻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지파마다 만 이천 명씩 해서 총 십사만 사천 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다른 이단들은 이 숫자가 진짜 실제 수다라고 해서 만 이천 명 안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면서 다양하게 여러 가지 행위를 통해서 그 숫자 안에 포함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이것은 실제 십이만, 만 이천 명이 아니고 또 그것이 합쳐져서 십사만 사천 명이 되는 것이 아니고 그 각 지파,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의 수, 전체 수가 충만하고 충만하고 충만한 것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숫자가 헤아릴 수 없는 아주 많은 수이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의 전체 수, 아주 많은 그 수다라는 것들로 표현, 이해하시고 또 표현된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구 절에서 보면 그 수가 많다라는 것을 상징한다라는 것들을 구 절에서 표현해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기 때문입니다. 구 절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왔다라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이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 택하신 백성이 얼마나 많은지를 보여주는 것이지 실제 십사만 사천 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부터 오고 오는 세대까지 그 택하신 백성의 수가 가득하고 충만하고 아주 많은 숫자일 뿐이지 실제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받는다, 이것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는 것들을 잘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 그 전체 수가 얼마나 많은가를 생각해 볼 수가 있고, 그들이 나와서 무엇을 음, 어떻게 하고 있는가, 예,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이렇게 찬양하는 것입니다. 십 절 보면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예, 구원하신 것이 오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이것에 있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과 또 성자 하나님, 그께 영광을 돌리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내 열심, 내 믿음, 내 의지, 내 선행 이런 것이 전혀 아니라 구원하심은 오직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을 얻게 된다, 되었다라는 것들을 고백하며 찬양을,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또 십일 절, 십이 절에서도 같은 찬양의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보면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그랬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경배하고 있을 때 모든 또한 천사들도 또 함께 경배하면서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 존귀와 권능과 힘이 주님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함께 경배 찬양하고 있는 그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찬양하는 와중에 장로 중 한 명, 한, 어, 장로 중 하나가 그 찬양하는 가운데서 그 많은 사람들이 누구인가, 경배하는 찬상, 사람이 흰옷 입을 사람들이 누구인가 이렇게 묻게 됩니다. 십삼 절 보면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흰옷을 입으며 주님께 찬양하고 있는데 장로 중 한 명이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몰라서 묻는다라기보다는 그것이 누구인가를 확인해 주는 작업으로 내용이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 보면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됐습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인가? 수많은 사람들이 흰 옷을 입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는데 그가 누구인가 라고 했을 때 그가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것입니다. 누구입니까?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이다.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라고 됐습니다. 어린 양의 피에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실제 어린 양이 피를 흘려서 그 옷을 빨아서 희게 됐다, 이런 표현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내용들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쉽게 이해할 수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갖고 있었던 그 더러운 죄가 다 씻겨져서 정결하게 되었다라는 것들을 알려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정결하게 되어서 또 깨끗하게 되어서 구원받은 자들이다라는 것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택하신 백성들의 그 무리들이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면 어떤 대우를 받고 있는지, 어떤 위로를 받고 있는지 표현된 장면이 나옵니다. 그 내용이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 보면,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네, 하나님 그 수많은 백성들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아, 실제 장막을 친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살 곳, 그들을 거할 곳, 그렇게 인, 그렇게 지켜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으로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서 보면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백성들이 땅에서 어떠한 고난과 환난을 겪었는지, 어떤 어려움을 겪었는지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어떤 고난을 당했습니까? 예, 주리며 목마르며 해를 받고 뜨거운 기운에 상하는 모습 가운데 있었는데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던 그 당시 황제, 로마의 황제에 의해서 극심한 탄압을 받았던 것입니다. 믿는다는 것으로 인하여서 극히 주리고 헐벗고 또 목마르고 해를 당하며 뜨거운 기운에 많이 상하는 그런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죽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표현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천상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천국에서 영원히 지켜주시고 이런 아픔과 고통이 없는, 해가 없는 그런 모습으로 지켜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고 생명수를 먹어 영원히 살 수 있는 그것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들이 이 땅에서 살면서 믿는다는 이유로 갖은 핍박과 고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그 모든 것을 아시고 그들이 흘렸던 그 눈물, 그것을 아신다. 그리고 그 눈물을 친히 닦아주실 것이다 라고 위로와 격려를 해주시는 그 말씀들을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칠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의 그 전체를 지켜보아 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아셔서 그들을 천국에서 영원한 삶으로 또 아픔과 고통이 없는, 해당하지 않는 그런 곳에서 그들의 눈물을 씻어주시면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는 말씀으로 이 심판 가운데서도 계속되는 심판과 어려움, 그런 재앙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지켜보아 주신다는 것들을 알려주면서 위로하고 있는 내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천상교회의 모습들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줄 알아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이 비록 넉넉하고 풍요롭고 또 안락한 삶만 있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또 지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라는 사실도 위로를 받고 힘을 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환난 가운데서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주리지도 아니하고 마르지도 아니하고 어떤 곳에도 상하지 아니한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살게 되며 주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이 땅에서의 삶이 비록 어렵고 힘든 상황일지라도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아시고 끝까지 지켜 보호하시 주신다는 사실을 알아 잘 견디며 또 주님께 감사 찬송을 올려드릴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정치적, 경제적 문제로 인하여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 이 나라의 위정자들을 붙들어 주사 바른 판단과 정치를 통해 올바른 방역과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안정화가 되어 일상의 모습으로 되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연약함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믿지 않는 가족의 전도를 위하여 간절히 부르짖으며 간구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깊이 경험하는 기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주일을 준비하는 한 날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로 준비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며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기도하는 제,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